감자 핫도그.
Ready, go!
케찹, 케찹, 케찹. 케첩, 케첩. 오, 케찹!
무너졌어. 나 너무 무너졌어. 좀 전에 있었던 그 쌈장은 수혈대
핫도그엔 케찹이지.
네.
얼음 숟가락.
내가 버릴 것 같으세요?
네.
하이, 잼이에요. 오늘은 블루 아이스크림, 레고 블루 얼음, 파워에그, 하트 이노꼬리,
딸기 치즈가 맛있어? 초코 치즈가 맛있어?
불불 아이스크림,
초콜릿 초코키즈 맛있어.
얼음 숟가락,
초코 치즈가 더 맛있어. <laughs>
어때?
달콤한 소다야, 슈팅스타,
흑자도 맛있어. 속도 맛있어.
톡톡 터져, 얼음컵,
속다리.
하나, 둘, 셋, 둘, 셋.
속다리, 엄마 속다리 제일 좋아. 속다리 와드는 좋아.
응.
속도 와드는 좋아.
빠삐코 아이스크림,
엄마는 숟가락으로 먹는 게 좋아.
그래. 자리다가 해주다. 아,
소다맛, 블루 아이스,
생각.
훌라포 아이스크림,
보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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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아. 보아, 보아, 보아.
캔디바 아이스크림,
보아, 보아.
아빠가 좋아, 엄마가 좋아?
엄마가 제일 좋아.
<laughs> 엄마도 하랑이가 제일 좋아.
맞아.
맞아.
부드러운 밀크맛,
엄마,
그럼 오빠가 물어봐요.
블루 레모네이드.
아빠가 좋아, 엄마가 좋아?
엄마가 좋아.
좋아.
엄마가 제일 좋아.
하지마 이제 더. <laughs> 엄마도 하랑이가 제일 좋아.
아빠는 나오.
아빠는 <laughs> <laughs>
Hi, 잼이에요.
언제 이렇게 점수가 많이 깎였지?
오늘은 핍스 마시멜로.
한 개, 한 개, 한 개. 이거 또 나네, 그거는.
그만해, 이리 가져와.
그러면 아빠가 노야, 엄마가 아빠가 좋아, 엄마가 좋아.
하지마.
와, 달아 달아.
위험해, 위험해, 위험해.
옐로우, 블루,
응.
네.
아빠 나빴어, 그치?
아빠.
응. 자, 여기 있어.
우와,
엄마도 하랑이 세상에서 제일 많이 사랑해.
블루, 치즈랑 같이.
이제,
우와, 이건 뭐야? 초코 언니야?
저, 아니야.
아니야?
오빠 아니야.
그린,
아, 오빠야.
레드.
오빠 언니 말있어?
오빠 언니야. 아유, 맛있어.
떨어졌네.
떨어졌네.
와, 너무 달아. 튜브 젤리.
네, 아니 머리.
와, 달콤한 과일 맛. 팝핑 캔디.
아빠도 하나 만들어줘.
아니야.
아니야?
오호, 달콤한 솜사탕 맛. 옐로우, 초코퐁듀.
난 됐어.
네.
따끈한 밥에 스팸 한 조각. 이 아닌 그냥 스팸 라이트도 좋다. 라이트하게 즐겨봐.
나 혼자 안 좋아하니까.
그래요. 다른 거 만들어주세요.
스팸 25% 라이트.
오, 아우셔. 뽀로로 음식.
나 혼자 혼자 말해서
Hi, 잼이에요. 뽀로로, 마시멜로, 크롱, 초콜릿. 크롱크롱. 뽀로로, 파이어. 우와, 불이야, 불.
뿌뿌가 좋아, 엄마가 좋아?
엄마가 좋아.
엄마가 좋아.
우와, 달아 달아.
우와.
뽀로로 짜장.
우와, 엄마도 하랑이 제일 좋아. <laughs> 뿌뿌를 이겼어요.
아니야.
아니야?
뽀뽀는 없어요.
어? 모짜렐라 치즈?
뿌뿌는 없어? <laughs> 어, 뽀뽀도 줬어요?
뽀뽀는
아이, 뽀뽀, 뽀뽀, 나 줬어.
치즈 짜장면.
나 줬어, 하랑아. 하랑아, 나 줬어.
뽀로로 음료수.
잉잉잉잉잉.
엄마랑 해요.
아, 난 하랑이가 제일 좋아.
상큼한 망고 맛이야. 뽀로로 캔디.
나는 하랑이가 제일 좋아.
어때?
이야, 맛있겠다. <laughs>
혼자서 뽀뽀하자야.
고마워. 냠냠냠냠냠냠냠냠.
맛있지?
아, 너무 맛있어. 우리 하랑이 손맛이 느껴져.
뽀로로 떡볶이.
엄마 와라.
아, 아유, 맛있다.
너, 그럴게, 엄마.
어? 불닭소스? 역시 불닭소스. 뽀로로와 친구들. 스키.